안녕하세요.
저에겐 정말로 사랑스러운 아내가 있었어요. 그녀는 제가 미국에서 오랫동안 살다가 한국에서 편찮으신 할머니를 뵈러 한국으로 갔을 때 우연히 만나게 된 사람입니다. 할머니는 캐나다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시다가 갑자기 편찮으셔서 이제 여생을 한국에서 마무리하려고 오신 상태였어요. 아무래도 평생을 타국에서 살다가 갑작스럽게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니까 긴장의 끈이 탁 풀리면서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외국에 있을 때는 그래도 어떻게라든 병원비 때문에 정신을 꼭 잡고 있었는데 한국에 돌아오니까 이제 마음이 풀리면서 할머니 심장 박동수도 굉장히 안 좋아지고 응급 상태가 몇 번이나 오게 된 겁니다. 전 미국에서 하던 일도 다 내팽개치고 정말 제 목숨과도 같은 할머니를 위해서 미친 듯이 의료진들한테 살려달라고 부탁했던 것 같아요. 할머니 평생을 일만 하며 정말로 고생이란 고생은 전부 다 했거든요. 아픈 할머니 옆에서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간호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 옆에 한 간호사가 오더니 제 손을 잡고 보호자님 많이 힘드시죠? 저희 의료진들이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보호자님도 조금만 힘을 내주세요. 손자분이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 알면 할머니가 얼마나 마음이 안 좋으시겠어요. 그리고 지금 의식이 없으셔도 청각은 살아있으니까 그동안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말들 계속해서 들려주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고운 목소리에 따뜻한 손길. 전 그녀를 본 순간 반해버렸습니다. 아마도 제가 힘들 때 손길을 내어준 거의 유일한 사람이라 그랬던 것 같아요. 부모님도 전 일찍 돌아가시고 할머니 손에서 자라다가 미국으로 넘어가서 힘겹게 일을 하며 살고 있었는데 그래서 한국에 친구도 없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런 나에게 먼저 다가와 주다니 정말 할머니가 죽으면 나도 따라 죽으려고 했다가 누군가가 나를 이렇게 생각해주는 사람이 있구나 라는 것에 감동받은 전 다시 한번 힘을 냈습니다. 할머니는 한 달을 채 넘기기 힘들다는 의사의 통보가 있었지만 그래도 제가 그 간호사에게 조언받은 대로 매일 할머니 귀에 사랑한다고 손주가 할머니 곁을 지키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달라고 말했어요. 할머니는 그때 제 말을 알아듣기라도 한 건지 눈물을 또르륵 한 방울 흘리더라고요.
한 달도 못 산다던 할머니는 의료진들도 입을 떡 벌릴 정도로 정말 기적처럼 육 개월을 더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비록 인공호흡기에 의지해서 기계를 주렁주렁 매달며 혼자서 호흡한 건 아니었지만요. 그래도 할머니가 이 정도 오랜 시간 동안 제 곁을 지켜준 덕에 마음의 준비도 잘하게 되었고 할머니를 잘 보내주었어요. 그렇게 눈물이 마지막 이별을 하고 할머니를 장지에 잘 묻어드린 뒤 전 병원으로 다시 갔습니다. 거기에 제가 급하게 할머니 짐을 싸고 장례를 준비하느라 못 가져온 것들이 있었거든요. 할머니가 계셨던 병실에 들어간 순간 한 여자가 할머니가 있었던 침대 위에서 거기서 앉아서 눈물을 훔치고 있는 겁니다. 누구지 하고 그녀의 얼굴을 본 순간 제가 힘들었을 때 제 손을 잡아준 그 여자였어요. 전 너무나 놀랐죠. 제 얼굴을 본 그 여자는 아니 제가 좀 정이 많아서요. 아 어떡해. 할머니 그동안 정말 고생하셨는데 그래도 잘 버텨주시다가 가신 게 감사하네요. 좋은 곳 갔을 거예요. 간호사 일 하면서 사람들 죽어나가는 거 보는 거 한두 번도 아닌데 매번 환자들 이렇게 소충하면 제가 마음이 참 흔들려요. 저도 이거 간호사 적성에 안 맞는데 먹고 살려고 버티다 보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그래도 정말 쉽지 않네요, 먹고 살기. 하면서 제게 말하는데 전 순간 그녀를 지켜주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녀를 위해서 이 한 몸 헌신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전 말했죠. 그쪽은 정말 마음씨가 따뜻한 것 같아요. 하루에도 몇 명씩 죽어나가는 병동에서 보호자들이 울면서 힘들어하는 거 보는 것도 지칠 텐데 그때 저에게 와서 손 잡아주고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줘서 정말 감사해요. 인사가 늦었네요. 전 이제 이 병원에 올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 것 같아요. 번호 혹시 받을 수 있을까요? 부담만 되지 않는다면요. 하면서 그녀의 번호를 받았고 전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기 전까지 그녀와 그렇게 소소히 만나면서 사랑을 키워가고 있었습니다. 그녀도 저에게 관심이 있는 듯 했어요. 제가 미국에서 왔다고 하니까 좀 놀란 눈치더라고요. 그러면 다시 가야 하는 거냐고 저에게 묻자 전 말했어요. 금방 미국에서 일하는 거 정리하고 한국 들어올 거라고. 길어야 이 년이고 일 년이면 다 정리할 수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녀의 얼굴에서 안도하는 표정이 느껴졌죠. 전 그때 느꼈어요. 내가 미국에서 다시 한국으로 들어와서 정착한다는 것을 들었을 때 그녀의 표정이 좋았으니까 그럼 나를 좋아한다는 거겠지? 그래, 고백하자. 그리고 그녀를 행복하게 해주자. 라고 결심한 전 아주 떨리는 마음으로 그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정원씨, 저 정원씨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몇 달 뒤에 다시 미국으로 가야 해서 고민이 많았는데 정말 정원씨 같은 여자 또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용기를 냅니다. 제 여자친구가 되어주세요. 저 정말로 잘할 자신 있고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정원씨가 병원에서 근무하면서 근심 걱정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 제가 다 감당할게요. 정원씨 얼굴에 그늘이 아닌 꽃이 피게 해드릴게요. 라고 말하면서 정원씨 손을 잡았죠. 정원씨 조금 놀란 표정을 짓더니 이내 다시 표정을 고쳐잡고 저에게 말하는 겁니다. 나도 인성씨 좋아한다고. 사실 인성씨가 다시 미국으로 간다고 해서 이 마음을 접어야 하나 싶었는데 병동에서 할머님 손을 잡고 엉엉 울며 아이처럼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본 순간 저도 인성씨한테 뭔가 모성애라고 표현하기엔 부족한 이 남자 곁에 꼭 있어서 내가 지켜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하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사랑을 시작하게 되었고 정말 내일이라도 지구가 멸망할 것처럼 서로 애틋하게 사랑을 나누었어요. 저희 둘 다 지난 연애를 해본 적이 없어서 뭐 어디 데이트를 간 적도 없었고요. 그래서 놀이공원도 가고 처음으로 한국 남산타워도 가서 자물쇠도 걸고 그랬습니다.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저희에게 주어졌지만 저희는 금세 알 수 있었어요. 우리 서로 결혼할 운명이다 라고 하면서요. 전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결혼하자고요. 우리 비록 만난 시간은 얼마 안 되었지만 할머니 아팠을 때부터 안면 튼 거 생각하면 그래도 일 년은 본 거라고. 이거 결코 짧은 시간 아니라고 하면서 그녀의 손을 잡았고 그녀도 저에게 말했어요.
안녕하세요.
좋다고 하면서요. 전 그녀에게 딱 약속했습니다. 일 년만 미국에서 사업 정리하고 오겠다고. 그동안 기다려줄 수 있냐고 하면서요. 그녀는 저에게 말했죠. 일 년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이 년이고 삼 년이고 다 기다릴 수 있으니까 내 걱정은 하지 말고 미국에서 일 잘 처리하고 와. 라고 했죠. 전 알겠다고 하면서 그렇게 눈물이 이별식을 했습니다. 공항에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아마 그녀도 게이트가 닫힌 뒤 공항 밖으로 나가 제가 탄 비행기가 올라가는 것을 보고 참 많은 눈물을 흘렸을 거라고 생각해요.
전 미국에 도착하자마자 한국으로 들어가서 살 기반을 닦기 위해 엄청난 일을 휘몰아치면서 해냈습니다. 제가 하는 사업이 이제 병원이랑 환자들 사이에 병원비를 조정하는 그런 회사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이걸 접고 한국으로 들어가서 일을 하려면 미국에서 딴 자격증이 한국에서도 통용될 수 있는 그런 거를 알아봐야 했어요. 다행히 그런 것들이 몇 개 있었고 제가 나온 학교의 학과와 일치하는 자격증을 찾은 뒤 전 사업을 정리하면서 공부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코피가 줄줄줄 나더라고요. 내가 왜 이러지? 한 번도 살면서 코피가 이렇게 난 적이 없는데 싶었던 전 병원에 갔습니다. 그런데 정말 전 세계에서 몇 명 없는 희귀병에 제가 걸렸다고 하는 겁니다. 혈소판의 문제가 갑자기 몸에서 피가 터질 수도 있다고. 문제는 이게 사는데 지장은 없는데 한번 피가 나서 멈추지가 않으면 쇼크가 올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절대로 무리해서 일을 하거나 다치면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을 주는 건가 싶었어요. 그런데 정말 포기하는 법은 없다는 말이 맞듯이 미국에서 제가 걸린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임상실험 같은 게 진행 중이었습니다. 그게 두 달 뒤에 시작하는 거고 세 달 동안 지속하는 거기 때문에 전 이걸 진행하기 전에 이제 한국으로 급하게 들어가서 여자친구에게 제가 걸린 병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그러자 정원 씨는 울면서 우리 혼인신고부터 먼저 하자고. 난 당신 기다릴 거고 당신 없으면 정말 안 된다고. 그러니까 빨리 우리 혼인신고하자면서 저에게 말을 하는 겁니다. 전 오히려 내가 병에 걸렸으니까 이런 나를 좋아하지 말고 더 좋은 남자를 찾아서 떠나라고 말하려고 했는데요. 오히려 여자친구의 그런 모습에 저는 감동의 눈물을 흘렸고 그렇게 저희는 혼인신고를 먼저 했어요. 전 부모님이 없어서 여자친구가 뭐 인사를 하러 갈 필요도 없고 자세히 알지는 못했지만 여자친구 부모님이랑 아주 어릴 때 거의 저런 연을 끊었다고 하더라고요. 가정사에 문제가 있는 것은 분명했는데 그게 그녀에게 상처처럼 남아있는 것 같아서 자세히는 안 물었죠. 그렇게 저희는 서류상 부부가 되었고 전 그녀의 새끼손가락에 제 새끼손가락을 걸며 말했습니다.
딱 오 개월이야. 오 개월 뒤에 나 전부 완치해서 당신 앞에 나타날 거니까 기다려줘. 그리고 나 미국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고 한국 갈 기반 만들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하면서 말을 한 뒤 미국 길에 올랐습니다. 전 바로 가자마자 자격증 시험을 받고 다행히 한 번에 합격해서 이제 한국에서 먹고 살 길이 생겼어요. 그리고 다행히 제가 운영하는 회사를 한 대기업이 인수하고 싶다고 하면서 생각보다 높은 금액을 제의했고 전 바로 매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정도 돈이면 한국에서 일 안 하고 조금씩 아꼈으면 평생을 쓸 수 있는 돈이었어요. 정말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다. 라고 생각한 전 가슴을 쓸어내리고 그렇게 마음 편히 임상시험에 참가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힘든 과정이었죠. 약 부작용이 있었던 저였기에 길을 가다가 푹푹 쓰러지기도 했고 조금만 부딪혀도 시뻘건 시퍼런 멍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이겨내야지. 내가 지금 의지할 수 있는 희망은 이 약이 유일해. 하면서 임상시험 중간중간 교수님과 제약사 사람들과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이제 제가 그쪽 분야에서 일을 했던 경험이 있으니까 지인들의 도움을 받아 제 병에 도움이 되는 약을 많이 추천받게 되었습니다. 막 토도하고 약 때문에 잠도 못 든 적도 많았지만 그렇게 힘들게 제 몸에 스스로 실험을 하다 보니까 임상시험이 끝났을 무렵 제 몸 상태는 무진장 호전되게 되었어요. 의사가 그러더라고요. 이 정도면 거의 신약 개발 바로 나와도 될 정도의 몸 상태라고. 앞으로 이거 약 복용량만 조절하고 삼 개월 뒤에 약 끊은 뒤 갑자기 피가 또 날 때만 이제 이 약 바르고 하면 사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한국 가도 될 것 같다고 하면서 말을 해주대요. 전 뜨거운 눈물을 흘렸죠. 내가 완치라니 하면서요. 뭐 정말 완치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약도 없는 희귀병 환자에게 약이 생겼다는 것은 거의 완치 통보나 마찬가지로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전 이 좋은 소식을 아내에게 서프라이즈로 전달해주기 위해서 이제 몰래 한국행 비행기를 예약했습니다. 얼마나 가슴이 두근대고 행복했는지 몰랐죠. 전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아내가 산다는 집으로 갔어요. 그런데 아내가 없는 겁니다. 아내의 자취방은 얼마나 오랜 시간 비어져 있는 것인지 밥솥 안에 있는 밥은 마르다 못해 돌처럼 굳어져 있었고 도저히 이해가 안 되었습니다.
제가 임상시험하느라 한 달간 아내와 연락이 안 되었는데 그 사이에 나 없을 때 정말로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싶었죠. 손이 막 떨리고 가슴이 쿵쾅댔어요. 내 전부인 그녀가 설마 날 버리고 떠난 건 아니겠지? 도대체 그녀가 어디 있는 거지? 하면서 전 사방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나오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죠. 그러다가 아내의 일기장을 발견했고 전 거기서 믿을 수 없는 충격적인 것을 알게 되었어요. 아내가 알고 보니까 부모님이랑 연을 끊은 이유가 어릴 때 아버지에게 안 좋은 일을 당해서였던 겁니다. 그래서 아내는 고등학생이 되자마자 바로 집을 나와서 가출을 결단했던 거고, 이리저리 방랑자 생활을 하다가 뒤늦게 전문대학교에 들어가서 간호사 자격증을 딴 뒤 요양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처가댁, 그러니까 아내의 가족들은 유일하게 돈 나올 구멍인 아내를 다시 집안으로 들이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었던 거였죠. 다시 아빠의 그 악마 같은 손길, 그리고 엄마의 방관 속에 들어가기 싫었던 아내는 멀리 멀리 지방병원으로 내려간 겁니다. 그렇게 피해 살고 있다가 절 만난 거고, 저를 만나 마음의 안정을 찾은 아내는 제가 한국에 왔을 때 빨리 혼인신고하자고 한 거였어요. 그녀가 왜 이렇게 혼인을 빨리 하고 싶어 하는지 몰랐는데 이런 이유가 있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던 거였죠. 빨리 처가댁을 찾아가야 했습니다. 분명히 아내가 사라진 것은 처가댁이랑 연결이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처가댁 주소를 알 리가 없었죠. 어떻게 해야 하지? 발을 동동 구르고 있을 때 아내의 일기장 사이에서 축산업 관련 명함이 나왔고 그 명함 속 이름을 본 순간 얼핏 들은 장인의 이름과 같았기 때문에 전 그 주소로 달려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이십만 원을 택시기사한테 건네고 가능한 풀악셀을 밟아서 이곳으로 가달라고 했죠. 거의 아주 깡시골인 외지였어서 택시기사도 처음엔 가기 싫어했지만 제가 십만 원을 더 얹어주니까 알겠다고 하면서 바로 가더라고요. 그렇게 한 네 시간 정도 걸렸을까? 저기 멀리 축산업 소들이 즐비한 농장이 보이더라고요. 저긴가 싶었던 전 택시에서 내려 그곳을 향했습니다. 그런데 송아지들이 모여있는 그곳에 한 여자가 지푸라기 위에 쓰러져 있는 거였어요. 뭐야 하고 생각한 전 그 방앗간 철망을 비집고 들어갔습니다. 낯선 사람이 들어가니까 소들이 음메 하면서 울기 시작했고 잔뜩 경계를 한 상태였어요. 그런데 그 소들이 울음소리를 듣고 자리에서 일어난 한 여자가 제 눈에 희미하게 보이는 겁니다. 다가가서 자세히 보니까 아내였던 겁니다. 아니, 당신이 여기 왜? 소들이 먹는 여물이랑 지푸라기 옆에 있는 거야. 어떤 놈이 이렇게 만들었어? 뭐야, 나 지금 죽은 거 아니지? 여보? 여보? 미국에 있는 거 아니었어? 어떻게 도대체 여기 들어온 거야? 어떻게 알았어? 나 좀 구해줘. 나 정말 미칠 것 같아. 하면서 말을 하며 발에 묶인 가죽끈을 보여주더라고요. 아내가 도망가지 못하게 처가댁 식구들이 묶어놓은 거였습니다. 기가 찼던 전 그 축사 이것저것을 뒤져 가위를 찾아냈고 안간힘을 써서 그걸 싹둑 잘랐어요. 그리고는 밖에서 대기하고 있던 택시를 바로 타고 병원에 달려갔습니다. 아내는 얼마나 많이 맞은 것인지 온몸에 성한 곳이 하나도 없었죠. 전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아내를 지켜주지 못한 것 같아서요. 아내를 만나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처가 식구들이 등분을 떼보다가 이제 아내가 자기네들 몰래 결혼을 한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내의 동생들을 시켜서 제 아내를 미행하게 만들었고 아내의 남편, 그러니까 제가 미국에서 일을 하고 돈도 꽤 많이 잘 버는 사람이란 걸 안 후로 아내를 집안으로 강제로 데려와 돈을 달라고 협박을 한 거였답니다. 아버님께서는 아내에게 네 남편한테 네가 나한테 당한 짓을 말하기 전에 빨리 삼억 모아라고, 있는 돈 없는 돈 대출을 하던 말던 몸을 팔든가 별짓거리를 해서라도 그 돈을 만들어 오라고 시켰나 봅니다. 아내는 내가 왜 그 돈을 당신들한테 줘야 하냐고, 우리 연 끊은 거 아니냐고, 난 가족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더구나 나, 난 당신들을 증오하다 못해 매일 꿈에서 죽이는 상상을 한다고. 그런 나에게 어떻게 끝까지 이럴 수 있냐고 하면서 반항을 한 거였답니다. 아버님은 화가 나서 아내를 그 소들이 있는 축사에 넣어버려 몸을 묶었고, 소가 먹는 여물 외에는 아무것도 주지 않아서 사람을 완전히 피골 다 드러나게 만든 거였어요. 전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잔인할까 싶었습니다. 이건 아니었어요. 화가 난 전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아내를 병원에 맡긴 후 그 처가댁에 다시 갔죠.
그리고는 그 집안 문을 두들긴 뒤 뒤늦게 나온 장인을 본 순간 온 힘을 실어서 두들겨 팼습니다. 영문도 모른 채 장인은 저에게 맞아서 앞니가 두 개나 나갔고 그나마 희미하게 남아있던 머리카락도 제가 싹 다 쥐어 뜯어버렸어요. 장인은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도대체 누구냐고 하면서요. 전 말했죠. 막내딸 남편이라고 하면서요. 그러자 장인은 어떻게 여기를 알고 온 거냐고 기함을 지르대요. 그 떡 벌린 입에 주먹을 다시 내려 꽂으며 당신네들 집안 풍비 박산나게 해줄 테니까 딱 기다려 라고 말한 뒤 전 그 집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형사사건 변호사를 알아봐서 소송을 준비했어요. 아내의 상황을 들은 그 변호사는 이거는 미성년자 때 발생한 일이기 때문에 공소시효가 중간에 멈춰서 지금 고소해도 죄가 성립한다. 이건 최소 징역이 이십 년부터나 죄질이 아주 안 좋고 사람을 납치 감금에 협박까지 했기 때문에 보통 일 아니라고 자기네랑 함께 하자고 물심양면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전 알겠다고 장인어른 그리고 처가댁 식구들 싹 다 감방에 넣어달라고 하면서 부탁을 했습니다. 바로 저희는 고소를 했고 재질이 안 좋은 처가 식구들은 누구 하나 빠질 것 없이 전부 구속되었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난 일이라 그때 당시 범죄 사건을 증명하는 일이 정말 힘들었는데 아내가 십수년간 쓴 일기장에 남아있던 그날의 기억들이 이 사건을 뒷받침해 주었고 결국 장인은 징역 이십삼 년, 장모 및 처가 식구들은 감금 납치로 징역 이 년형을 각각 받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제 손을 잡고 울었어요. 자기는 그 굴레에서 못 벗어나서 고소할 생각조차 하지 못했다고. 그냥 나만 세상에 없는 사람인 것처럼 살면 될 줄 알았다고 하면서 말을 하는데 너무나 미안하더라고요. 우리 아내 내가 지켜준다고 했는데 너무나 늦게 알게 된 것 같아서 죄스러웠죠. 전 그동안 힘들었을 아내를 위해서 정말 안전한 곳으로 다시는 처가 식구들이 아내를 찾아오지 못하도록 보안이 철저한 아파트를 신혼집으로 바로 마련했죠. 그동안 큰 트라우마에 시달렸을 아내를 위해서 심리센터를 찾아가서 치료를 시작했어요. 정말 그렇게 큰 아픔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떻게 이렇게 때 하나 안 묻은 사람처럼 선하게 그리고 착하게 자랐는지 신기할 따름이었습니다. 왜 진흙구덩이에서도 꽃은 피어난다고 하잖아요.
다들 처가 식구들이 진흙보다 더 더러운 그런 존재인데 기적처럼 그 사이에서 아내라는 꽃이 피어난 것 같습니다. 이제 그 꽃을 평화롭고 잔잔한 음악이 흘러나오는 정말 신선들도 와서 목을 축이고 갈 그런 저만의 연못에 심어야겠다고 결심했죠. 아내는 그렇게 제 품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고 전 미국에서 딴 자격증으로 한국에서 일을 하는 대신에 회사를 매각해서 벌은 돈으로 아내의 곁을 지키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아내와 하루 종일 붙어 있어도 시간이 부족한 것 같고 정말 질리지 않고 하루하루가 감사했거든요. 열심히 산 덕에 지금 이 시간을 아내와 함께 즐길 수 있게 되었고 저희 부부는 그렇게 한층 더 단단해졌습니다. 그리고 식은 올리지 않고 근사한 웨딩 촬영을 했어요. 그리고는 제주도로 멋진 신혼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이번 일로 인해 공황장애가 생겨서 장기 비행은 하지 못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해외로 가서는 못했지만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제주도를 가니까 이보다 더 좋은 일이 또 행복한 장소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모든 역경을 헤쳐나가 정말로 하나가 되었고 가족 없는 이 망망대해에서 구조를 기다리던 둘이 이렇게 만나서 배도 짓고 또 그 안에 이쁜 친구도 마련하고 그런 식으로 잘 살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는 이세를 준비하고 있네요. 너무 기대하지 않을 거랍니다. 기대하면 실망이 크니까요. 그래도 열심히 해봐야겠죠. 그럼 긴 제 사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남한테 해서도 안 될 짓거리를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네요. 제발 그런 폭력은 이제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일 세기고 자신들이 죄를 손바닥으로 가린다고 해도 절대로 안 가려지고 미성년자 때 피해를 입은 피해자들은 언젠간 커서 그 악마들보다 더 강해져서 복수를 할 거란 걸 명심하세요. 좋은 말만 들어도 부족한 상황에 제 어두운 이야기를 들려드린 것 같아 죄송하네요.
안녕하세요.